제가 그때 머리를 다 밀고 수술을 했어서 뭐 뭐가 예뻤겠어요. 살찌고 임산부가 뭐 대머리인데다가 애는 둘이나 연년생으로 출산했죠. 근데 저한테 다 지나간다, 너무 예쁘다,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저를 위로를 되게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의 기억이 너무 좋았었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우아한 민주의 대표 최민주입니다. 저희 아이들 이름이 우솔 아엘이에요. 저희 신랑 이름이 김다한인데 저희 가족 이름에 한 글자씩 따서, 그리고 제 이름 민주에서 우아한 민주가 저희 회사 이름입니다. 저는 미국에서 사회학을 전공했고요. 한국에 와서 독일 바스프라는 외국계 기업에서 수출 업무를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결혼을 하고 임신과 출산, 육아를 반복하면서 십 년 정도 경력 단절이 있었고요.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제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찾아보는 도중에 둘째 아이를 출산했을 때 그 산후도우미 관리사님이 저희 집에 오셨던 그 기억이 너무 좋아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요즘 산모님들이 제가 겪어보니까 본인이 원하는 것들을 잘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어떤 관리사님이 오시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뭐 예를 들면 저는 완모를 하고 싶어서 식사를 조금 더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든지, 저는 큰아이에게만 집중할 수 있도록 관리사님은 저희 신생아 아기에게만 좀 집중해 주세요 라든지, 이렇게 요청을 해주셔야 좋은 관리사님이 산모님 댁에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전 첫째는 아들을 자연분만으로 낳았고요. 둘째는 제왕절개로 딸을 낳았어요. 연년생으로 낳았고, 제가 둘째 임신을 했을 때 십이 주 정도 때에 뇌출혈로 수술을 받았어요. 임신 초기에 뇌출혈로 수술을 받은 산모가 드물었기 때문에 의료진들은 아기를 포기하라고 말씀을 하셨었고, 태어나도 장애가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, 사실 기억은 잘 안 나요. 저 그때, 그때의 기억이 잘 없거든요. 제가 잠깐 잠깐 의식이 돌아왔을 때마다 친정엄마가 저를 붙잡고, 다음에도 네가 너무 힘들면 그때 엄마가 다시 우리 한번 다시 생각해보자, 이 말씀을 계속 하셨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 차례 그렇게 해서 힘들었던 그 고비를 넘기고 네, 출산을 하게 됐죠. 제가 그때 후유증으로 아기 둘을 케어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산후 도우미를 모셨었어요. 일단 처음에 오신 분은 저는 교체를 했어요. 힘들더라고요. 음식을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 뭐 첫째를 케어해주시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시는 분이 아니셔서 교체를 했었고, 두 번째로 오신 분은 너무 좋으셨어요. 뭐 제 식사라든지 큰아이 등하원이라든지 빨래라든지 뭐 집안 간단한 청소라든지 뭐 제가 할 수 없는 부분들에 있어서 좀 도움을 받고 싶어서 그때 관리사님을 저희 집으로 모셨었습니다.
그래서 산모님들이 겪는 이런 어려움을 저희가 해결하기 위해서 포근한 도우미 포도라는 서비스를 저희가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